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 사상구에서 낙동강을 건너 강서구를 연결하는 대저대교 건설 사업이 추진 십 년 만에 첫 삽을 떴습니다. 서부산권의 만성적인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건설되는 이 대저대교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김지원 기자입니다.
대저대교 공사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서부산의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이천십사 년부터 본격 추진됐지만 기공식까지는 무려 십 년이 걸렸습니다. 강서구 대저생태공원에서 열린 대저대교 기공식에는 박형준 시장과 지역 국회의원, 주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공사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낙동강 횡단대란이라고까지 표현되는 이 교통난을 해소해서 동·서 균형 발전을 저희가 반드시 이루어낼 것이고.
사상구 삼락동에서 강서구 식만동을 연결하는 길이 팔 점 이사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의 대저대교는 총 사업비 삼천구백오십육억 원이 투입돼 오는 이천이십구 년 말 완공될 계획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추진된 대저대교는 이천십육 년 도로 노선이 확정됐지만 철새도래지 영향 논란 등으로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었습니다. 부산시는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주민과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고 겨울 철새 활동과 서식지 확대 등 환경 영향 저감 방안을 담은 환경 영향 평가서를 마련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난 일월 낙동강 유역환경청 평가협의를, 팔월에는 국가유산청의 낙동강 하류 철새도래지 주변 행위 허가를 받아 행정 절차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부산시는 이번 대저대교 기공식에 이어 또 다른 낙동강 횡단 교량인 엄궁대교와 장낙대교 건설을 위한 행정 절차를 마무리한 뒤 내년 초 착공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원입니다.